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인류의 미래를 통째로 바꿀지도 모르는 혁명적인 기술, 바로 유전자 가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이 기술 엄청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만큼 정말 머리 아픈 윤리적 질문들도 함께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거 한번 다 같이 생각해 볼까요? 만약에 우리 부모님 세대로부터 물려받는 그 지긋지긋한 유전병을 우리 세대에서 완전히 끝내버릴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우린 그걸 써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파고들 논쟁의 핵심이 바로 이 질문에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보죠. 먼저 이 기술이 도대체 뭐길래 기적이라고까지 불리는지 그 엄청난 잠재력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 크리스퍼 Cas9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름은 좀 어렵죠. 근데 아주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설계도인 DNA를 편집하는 마법 가위 같은 거예요. 우리가 문서 작업하다가 오타나면 찾아서 지우고 고치잖아요. 딱 그거랑 똑같아요. DNA에서 문제 있는 부분을 정확히 찾아내고 잘라낸 다음에 건강한 정보로 싹 바꿀 수 있는 거죠. 이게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딱 세 단계입니다. 첫째, 내비게이션처럼 문제 있는 유전자 부위를 정확하게 찾아가요. 둘째, 유전자 가위가 그 부분을 싹둑 잘라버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세포가 가진 자체 수리 능력을 이용해서 잘린 부분을 새롭고 정상적인 DNA로 고치거나 아예 교체해버리는 거죠. 와, 진짜 놀랍도록 정교하지 않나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그냥 이론이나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로 작년 2023년에 인류 최초로 크리스퍼 기술을 쓴 치료제 카스게비가 정식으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 약은 겸상적혈구병이라는 아주 고통스러운 유전병을 앓는 환자들한테 정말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어요. 드디어 수많은 유전병을 정복하는 첫걸음을 뗀 겁니다. 하지만 이 눈부신 희망 뒤에는 아주 섬뜩한 그림자도 존재합니다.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리고 이 기술에 대한 윤리 논쟁에 불을 확 붙여버린 한 사건이 있었거든요. 때는 2018년 중국의 한 과학자 허젠쿠이가 갑자기 충격적인 발표를 합니다. 유전자 가위 기술로 에이즈, HIV에 아예 안 걸리도록 유전자를 편집한 쌍둥이를 탄생시켰다는 거였죠. 이 소식에 전 세계 과학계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고 비난이 정말 비처럼 쏟아졌어요. 결국 그는 불법 의료 행위로 징역 3년을 선고받았죠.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 순간이었습니다. 당시에 국제과학계가 뭐라고 했냐면요. 바로 이랬습니다. 조숙하고 비윤리적이며 심각한 윤리 위반이다. 기술이 가진 힘만큼이나 그걸 다루는 책임이 얼마나 무거운지를 모두에게 똑똑히 보여준 사건이었죠.
바로 이 허젠쿠이 사건 때문에 우리는 정말 머리 아픈 질문들 앞에 서게 된 겁니다. 지금부터 그 질문들이 뭔지 하나씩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자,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와요. 바로 체세포 편집이랑 생식세포 편집의 차이인데요. 이건 꼭 아셔야 해요. 체세포 편집은 지금 아픈 환자 한 사람의 몸에 있는 세포만 고치는 거예요. 감기약 먹으면 나만 낫는 것처럼 내 자식한테는 유전이 안 돼요. 아까 말한 치료제 카스게비가 바로 이거죠. 근데 생식세포 편집은 차원이 다른 얘기예요. 이건 정자, 난자, 그러니까 아기가 만들어지는 첫 단계에서 유전자를 건드리는 거라 그 변화가 내 자식은 물론이고 그 자식의 자식, 그 자식의 자식의 자식에게까지 영원히 대물림됩니다. 인류 전체의 유전자 코드를 바꾸는 거죠. 허젠쿠이가 한 게 바로 이 무서운 생식세포 편집이었던 거고요. 아직 기술적으로도 100% 안전한 게 아니에요. off-target 효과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가위질을 하다가 원래 목표가 아닌 엉뚱한 유전자를 잘라버리는 거예요. 잘못하면 암 같은 끔찍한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죠. 또 모자이크 현상이라는 것도 있어요. 어떤 세포는 편집이 잘 됐는데 어떤 세포는 안 된 채로 남아버리는 되게 불안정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걸 걱정하죠. 미끄러운 경사길 문제. 처음엔 아픈 사람 고쳐줘야지 하고 착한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과연 우리가 거기서 딱 멈출 수 있을까요? 슬그머니 이왕 하는 거 키도 좀 크게 하고 머리도 좋게 하고 눈도 예쁘게 만들면 안 돼? 하는 디자이너 베이비의 시대로 가는 건 시간 문제 아닐까요? 이 디자이너 베이비 이야기는 결국 새로운 우생학이라는 아주 무서운 걱정으로 이어져요. 어떤 유전자가 더 좋은 거야 라고 사회가 정해버리고 그걸 기준으로 사람을 개선하려 된다? 이거 결국 유전자로 사람을 차별하고 인류가 수만 년에 걸쳐 만들어온 소중한 유전적 다양성을 우리 손으로 파괴하는 끔찍한 미래로 가는 길일 수 있습니다. 돈 문제도 무시할 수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그 치료제 있죠. 카스게비. 한 번 치료받는 데 드는 비용이 얼마일 것 같으세요? 무려 30억 원입니다. 30억. 만약 이런 기술이 부자들만의 전유물이 된다면요. 돈 있는 사람만 유전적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세상. 정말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보던 유전적 귀족과 유전적 평민이라는 그런 끔찍한 계급 사회가 진짜 현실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게 가장 근본적인 질문일지도 몰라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들, 우리 미래 세대의 유전자를 지금 우리가 마음대로 바꿔도 되는 걸까요? 그 아이들은 단 한 번도 제 유전자를 바꿔주세요라고 동의한 적이 없는데 말이죠. 이건 정말 답하기 어려운 아주 깊은 철학적 질문입니다. 자, 이렇게 머리 아픈 논쟁이 계속되는 와중에도 기술은 쉬지 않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실은 어떤지, 각 나라들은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한번 보죠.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이 기술이 얼마나 우리 가까이 와 있는지 확 느껴지실 거예요. 2025년 초 기준으로 전 세계적으로 진행 중인 임상시험이 벌써 250개나 되고요. 그중 150개 이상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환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혈액병, 암, 눈병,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요. 규제는 나라마다 정말 제각각이에요. 표를 보시면 대부분 유럽 국가들은 절대 안 돼 하고 법으로 강력하게 막고 있고요. 영국은 좀 특이하죠. 연구까지는 괜찮은데 사람한테 직접 쓰는 임상 적용은 안 된다는 입장이에요. 미국은 정부 돈은 못 줘 하는 식으로 연구비 지원을 막는 방식을 쓰고요. 그럼 우리나라는 어떠냐? 딱 이건 금지 하는 법은 없지만 다른 생명윤리법 같은 걸로 간접적으로 규제하고 있는 조금은 애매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전자 가위의 빛과 그림자를 쭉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무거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건 확실해요. 이 기술은 인류가 오랫동안 싸워온 질병을 정복할 엄청난 희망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끝에 뭐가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 예측 불가능한 미래로 가는 문이기도 하죠. 자, 여러분이라면 어디에 선을 그으시겠어요? 그래, 아픈 사람 치료하는 것까진 괜찮아인가요? 아니면 인간을 더 강하게 만드는 것까지도 괜찮다인가요? 정답이 없는 우리 모두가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죠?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편하게 한번 남겨주세요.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 같이 이야기하다 보면 더 좋은 길을 찾을 수도 있잖아요. 오늘 이야기가 이 복잡한 기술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이렇게 중요하지만 어려운 이야기들 여러분 눈높이에 맞춰서 알기 쉽게 쫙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